안녕하세요, 친구화물차입니다. 외부 차고지 세차까지 모두 완료를 하고 오 톤 자동사다리차, 장비 운반차라고 하죠. 봉투부터 시작해서 뭐 지게차 등등 모든 장비를 싣는 차에 유용한, 예, 아주 자동사다리차, 뒤편에 달려있는 자동사다리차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자동사다리차 업체가 어, 많이 있지만 가장 인지도와 만족도, 선호도가 가장 높은 상현모터스의 코브라 제품입니다. 이 제품도 신규로 설치를 했는데요. 작동되는 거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현모터스의 좋은 점은 아무래도 튼튼하다는 점, 그 점과 제가 버튼을 별도로 누르지 않았는데 움직였다는 거는 무선 리모컨이 있다는 겁니다. 무선 리모컨이 있고요. 지금 올라갈 때 미끄러지지 않도, 않도록 세심한 부분과 그 다음에 하중을 견딜 수 있는 다리 부분까지 있어서 쉽게 장비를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적재한 바닥 보관까지 모두 되어 있습니다. 별도로 장비를 싣더라도 뭐 추가로 들어갈 건 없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차량이 깨끗하게 보이는데 기본적으로 화물차는 입고를 하면 외부 도색이라든지 아니면 세차, 그 다음에 정비까지 모두 깔끔하게 해놓기 때문에 외부 도색을 했고 자동차 다리를 달고 그리고 세차까지 모두 완료를 하였습니다. 바로 사용을 하시는데 전혀 무리가 없고요. 매연 정온장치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전국 어디든 운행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차량은 깨끗해 보이지만 연식은 오래되었습니다. 이천이 년식 정도가 되는데요. 전혀 이천이 년식처럼 보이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이십삼만 킬로미터 정도를 운행을 하였고 연식에 비해서 정말 짧은 주행을 하였습니다. 보통 장비차 같은 경우에는 운행거리가 지역 내에서만 하기 때문에 크게 주행거리가 늘어나지 않았다는 점. 세차를 끝마치면서 직접 운전까지 해왔는데 엔진과 미션의 상태도 괜찮습니다. 엔진 소리도 물론 괜찮고요. 사용하시는데 전혀 불편이 없다는 말씀드리고, 육이오입니다. 육이오에 보통 장착을 많이 하죠. 옛날에는 중축에 장비 공투라든지 장비를 많이 싣고 운행을 했는데 요즘에는 앞에 뭐 이렇게 브레이크라든지 그런 뭐 보조 장비들을 더 싣기 때문에 중축 오 미터 삼십짜리 중축보다는 육이오 육 미터 이십오짜리 초장축에 사다리를 달아서 상하차의 편리함까지 더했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천이 년식인데 어, 이천이 년식이 좀 오래됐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연식이 더 좋은 차량들도 있으니까요. 문의를 주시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고, 칠 미터 사십에도 달려있고 칠 미터, 어, 간혹 가다가 중축에도 달려 나오는 차량이 있습니다. 원하시는 제원을 말씀해 주시면 친구화물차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장비는 필요 없다, 차량 필요하시다고 하시는 분, 그런 분들도 계시겠죠. 차량도 많이 있습니다. 초장축이든 중축, 단축, 극초장축, 초장축 플러스까지 원하시는 차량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매칭을 해드리도록 하고 매입까지 다 하고 있습니다. 뭐 축의 유무, 적재함의 길이, 연식 주행 상태, 또한 지역까지 관계없이 매입을 하러 방문을 드리니까 연락만 주시면 저희가 견적을 드리고 협의가 돼서 맞으면 방문을 드려서 직접 매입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집에서 전화 한 통으로 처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화면 영상에도 나오다시피 저희는 화물차와 특장차 보시면 스카이, 크레인, 집게차 등등 암롤 모든 화물차와 특장차를 취급하고 있습니다. 화물차만 취급하니까요, 더 좋은 조건으로 만나실 수 있을까 생각합니다. 친구 화물차였고요. 오늘은 오톤 자동사다리차 세차까지 마치고 차고지에 입고하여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매입과 판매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친구 화물차였습니다.